예, 이천이십삼 년 올림포스 육 강의 오 번 갑니다. 이 답이 일단 뭐냐, 내신이니까. 자, 답이 뭐냐? 엘리베이터 원인이야, 이게. 엘리베이터가 건물을 하늘에 더 가까이 만들었다 이거야. 그지? 그래서 건물도 높게 만들었다. 이거는 도시가 발달한 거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엘베 때문에 도시가 발달했다. 그 말은 뭐다? 하늘에 더, 가- 더 가까이 건물을 만들었다. 그지? 빌딩을 하늘에 더 가까이 오게 했다 이 말이지. 자, 엘베는 뭐냐? 추진력이야. 도시 발달이 나오잖아, 그지? 요거를 위한 요거 이 번, 엘베 일 번 추진력, 원동력. 여기 이제 make가 생략이 됐어, 그지? 엘베는 만든다. 우리 아 여기는 to부정사구나. 엘베는 뭐한다? 엘리베이터는 뭐한다? 우리로 하여금 높은 건물을 짓게 한다지, 그지? get 정도로 get 정도 생략된 걸로 볼게. 그러니까 이게 두 학교 이렇게 하나 학교, 두 학교 이렇게, 그지? 응. 엘베는 get, 아, get, get 우리 하여금 뭐 만들게 합니다. 높은 건물을, 그지? 엘베가 원인이라고. 일 번. 높은 건물 만들었어. 이 번. 여기 몇 번? 이 번. 수직적 운송수단 이게 엘베잖아. 일 번. 도시의 확장 어 요거 이 번. 다 똑같지? 수직적 운송수단의 발달 이거 뭐야? 일 번. 일 번의 발달이 우리로 하여금 만들게 했다. 더 높은 고층 건물 이거 뭐야? 이 번. Vertical transportation의 발달 이거 엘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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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팽창했다. 우리의 능력 만드는 더 높은 고층 건물 이거 또 이 번이지. 됐어요? 여기 다 들어간다니까. 단 뭐까지 포함시키자? 도시 발달을 말하는 거다. 도시 발달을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까지 알아두면 돼. 그 얘기야. 자, 볼게요. 통념 볼게. 사람들은 도시 발전을 생각할 때 수직 운송수단 엘베의 역할을 고려하지 않는다. 비판해지. 그러나 아니다. 엘베가 중요하다. 엘베 때문에 높은 건물. 엘베 때문에 고층 건물. 그지? 능력 향상. 이것도 또 봐. 엘베 때문에 이 번. 우리의 높은 우리 높 우리가 높은 건물에서 봤던 건물에서 봤던 가장 큰 발전. 그치? 맞잖아. 또 일 번 볼까? 엘리베이터 육백 미터 기록적 높이 엘베가 제다타가 만들었네. 높은 건물 만들었네. 됐어요? 다 똑같은 얘기야. 일 번이 이 번, 일 번, 이 번. 알았어? 자, 사람들이 생각할 때 도시 발달, 도시 발달 생각할 때 거의. 자, 이거 보면 어떻게 출제되냐? They seldom consider라고 쓰고요. 이거 도치하라고 그랬다. 그래서 정답은 근데 rarely잖아. 근데 rarely 똑같이 seldom이야. 그럼 애들은 또 도, 같은 동의어를 외우지 않은 상태에서 seldom 좀 뭐지? 이런단 말이야. <clears throat> 오케이? 부정어 도치는 부조주번. 시작. 부조주번. 부정어, 조동사, 주어, 본동사. 기억하세요. Hardly, rarely, scarcely.
Seldom, rarely, barely까지 무조건 알아야 돼. 부정한 not이야, not. 거의 그들은 고려하지 않습니다. Critical 중요한 역할 어디? Vertical, vertical, vertical이 뭐야? 이렇게 수직, 수직. Horizontal, hori는 수평이잖아, 그지? Horizontal, 그지? Horizontal, H hori잖아, hori, hori. 이게 뭔데? 수평. 이게 오면 안 된다고 해? 어쨌든 빈칸으로 vertical 또 어휘로 나오니까 나왔어. 수직 운송수단의 역할 엘베 나온 사실 출제됐습니다. In fact 얘랑 for example이 출제됐는데 보통은 요게 for example 주면 for instance로 내잖아. 그지? 어쨌든 출제됐어. 출제됐습니다. 사실 each day 날마다 얼마야? 칠십억 이상의 엘리베이터 이동이 취하여진다. 높은 건물에서. 낮은 건물은 아닐 거 아니야. 그지? 정답으로 나오진 않았지만 밑줄로 나왔어. 전 세계에서. 효율적인 vertical 수직 운송수단이 팽창시킨다. 우리 도시를. 어떤 아니 능력을 어떤 더 큰 고층 건물을 만들. 그래서 팽창시킨다의 반대 reduce는 무조건 틀려. 그러면 expand 자리에 올 수, 별표 이거 나왔다니까. 빈칸 또 빈칸 나오고 어휘 나오고. 허용했습니다. 우리가 뭐 하도록? 만들도록. 더 높은 높이 올라가는 건물을 만들도록. 이게 뭐야? Skyscraper잖아. 안토니 어쩌고 저쩌고 이 사람 일리노이 뭐 어쩌고 공대. 자, 얘 주어잖아. 단수 설명한다. S 조심. 수일치 조심. 다음 어디서의 발전? 엘베 발전. 지난 이십 년에 걸쳐 엘베 발전이 복수가 주어가 아 되었다. 아마도 가장 큰 발전. 적은 발전은 아닐 거 아니야, 그지? 응. 밑줄 어휘로 나오긴 했지. 정답은 아니었지만 우리가 봐왔던 높은 건물에서. 그 여기서 advancement, advances 똑같은 건 development 어, 동의어로 알아두세요. 예를 들어서 엘베는 제다 타워, 제다의 사우디아라비아 건설 중인 under 건설 중인 밑줄로 쳐서 나왔어. 어, 답으로 나오지 않았지만 엘베는 will 도달할 것이다. 높은 기록이니 가장 높은 기록 기록적 높이 육백육십 미터에. 그죠? 어렵지 않아, 그지? 응, 그래서 어, 다 똑같다는 거 결국은 똑같다. 응. 예, 마치겠습니다.